김중업 선생님은 부산 여러 작품이 있는데 제가 발표할 내용은 부산대 본관과 무지개 문화와의 관계에 대해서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겠고요. 김중업 선생님이고 밑에 이제 작품이 되겠습니다. 저 그림을 보게 되면 어, 저 무지개 문하고 뒤에 금정산 어, 인문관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왼쪽 편에 보이는 것은 공대 본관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 한국 전쟁 이후에 어수선했던 상황에서 부산대학은 충무동에 이제 가건물 육이오 전쟁 때 국군병원 어, 이런 부분을 의과대학으로 쓰면서 오십삼 년도에 윤인구 박사님께서 부산대 총장으로 부임을 하게 되면서 어, 새로운 캠퍼스를 장전동에 예, 마련하고자 본인께서 이제 우리 백서에 남기는 기록에 따르면 종 모양의 그림을 그려서 그 당시 미군 군수기지 사령부의 위트컴 준장에 예, 단판을 지어서 이제 이십오만 달러 약속을 받고 오십만 평의 어, 캠퍼스를 무상 확보하게 됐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그 당시에 이제 김, 금정산 자락 캠퍼스 부지에는 여러 가지 역사가 있는데 원효대사께서 수도한 문창대라는 곳이 있고요. 거기 이제 원효의 원자, 새벽의 효자에서 그 새벽의 밝은 터라는 곳, 곳에 이제 학교 지명을 정하고, 어, 거기에 대해서 그런 뜻을 이어받고자 학교를 건학임을 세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 왼쪽 밑에 그림이 이제 윤인구 총장이 직접 그렸던 종 모양의, 어, 학교 마스터 플랜 배치도입니다. 그래서 저 그림을 가지고 부지를 얻게 됐다, 이렇게 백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캠퍼스를 보게 되면 지금 이만큼 이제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예, 어, 그 당시에 오십구 년도의 사진입니다. 그 윤 총장님께서 이제 설계자로 김중업 선생을 초청하게 된 경위를 생각해 보면 그 당시에 이제 그 조선건축인 협의회에 한 열다섯 분의 한국 조선 건축가가 있었는데, 어, 열네 분은 서울에서 활동하시고 이제 김택진 선생님이 어, 부산에 남아서 어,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 이제 김택진 선생님은 요코하마 고공을 졸업하셨는데 어, 김중업 선생도 요코하마 고공을 나오셨습니다. 그 당시에 계셨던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윤인구 총장님의 부인하고 김택진 선생님 부인이 친인척 관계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래서 김택진 학장님께서 전공은 구조공학이지만, 어, 설계를 참여를 못하시고 이제 후배인 김중업 선생을, 어, 소개할 입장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윤인구 총장님의 이제 의뢰로 오십오 년도 구월에 이제 고딕풍의 대학원하고 도서관을 먼저 설계를 하셨답니다. 이십구 년부터 프린스턴 대학에 이제 신학대학원에 수학을 하셨는데 학교 캠퍼스 안내란 책에 보게 되면 프린스턴 대학이, 아, 지금도 그렇지만 고딕풍의, 어, 캠퍼스입니다. 고딕 건물에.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많은 impression을 받았고 그런 영향으로 또 학교에 전부 다 이제 돌산이 되다, 돌이 많다 보니까 석재를, 건축재를 활용해서 초창기 도서관을 돌로 지었는데 이 건물은 지금 도서관으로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 윤인구 총장님은 또 학교 건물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가지고 아까 효원, 어, 새벽벌이라는 새로운 정신을 담고자 어, 하셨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김중업 선생님께서 순백의 순수하고 자유로이 떠 있는 건축물로 진리와 지성을 표현하고자 하였고, 윤인고 총장님이 또 추가로 일 년 후에 또 무지개문을 어, 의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윤인고 총장님 말씀으로는 무지개문은 이게 그 홍예문 형태로 만들었고, 상부의 도형은 불교의 자비, 사랑과 원만을 상징한다고 이제 말씀하고 계신데, 여기 대해서 그 김중업 선생님은 스케치를 하셨고, 이런 어떤 검정산 안에 하늘을 담고 구름도 담고 휘어져 들어가면 인간이 또 이렇게 만나는 어, 디자인을 하셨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 완공 당시엔 정문이었지만 이제 무지개문이라 아치형 구조물과 그 옆에 경비실을 함께 설계해서 오십칠 년도에 개고 십 주년을 기념해서 부산대 교문을 만들었습니다. 무지개문의 높이는 십이 점 삼 미터, 폭은 십오 점 팔 미터 형태고요. 어, 여기 이제 총장님이 말씀하셨던 이런 사랑을 표현하고자 했고요. 이제 그런 염원이 갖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교문이라고 해서 큰 기둥을 세우는 것보다 뒤에 있는 높은 산, 푸른 하늘, 흰 구름을 다 포함할 수 있는 그 호연지기 같은 그런 무지개 문이 적당하고 생각했다고, 어, 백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부산 같은 경우는 육이오 때문에 큰 피해는 입지 않았지만 일식 건물이 절비했고, 어, 이렇게 큰 건물은, 어, 그 당시에 최초로 백사십 미터에 걸치는 그 당당한 위풍당당한 건물이 되겠습니다. 그 건물 좌우로 나눈 중심 중앙부에 커튼월의 형태의 곡선 유리가 있고요. 어, 그 당시 굉장히 파격적이 있고 시원한 전망이 도시와 산의 풍경을 파노라마처럼 드넓게 펼쳐놓고 햇살을 실내로 눈부시게 끌어들이고 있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 그 계단도 있고요. 뒤쪽에 이제 빛을 흡수하고자 하는 브리즈 솔레유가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동쪽에는 큰 커튼월 유리창, 그 로비를 들어가면 서쪽에는 브리즈 솔레유가 있는 그런 건물이고요. 일 층에 필로티로, 어, 떠 있는 그런 건물은 당시에 부산 시민들한테는, 어, 파격적이고 획기적인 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위풍당당함은 캠퍼스 전체를 붙들어매는 구심점 상징체이고 서구 이제 건축물의 자발적 수행을 뜻한다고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김중업 처음에 꼬르비제 건물을 풍을 갖고 오셨는데 이제 제주대나 서강대와 달리 초창기 건물에 오히려 이제 더욱더 한국적인 또는 더 기능적인 것을 근대적 자아라는 개념에서 새로 해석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김중업 선생님은 이제 산업혁명 과거로부터 이제 현대 건축을 새롭게 꼬르비제 정신과 새로운 건축을 경험해서 나스 모더니즘을 한국적인 건축언어로 표현했다. 그리고 수평적인 곡선, 수직적인 곡선을 서로 대비를 시켜서 긴장감이나 조화롭게, 예, 또 대비적으로 이렇게 표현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지금 본관 앞에 있는 안내판에는 이렇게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 경관과의 조화를 고려해서 건물이 외부 공간을 끌어들이도록 이제 엘자 형태로 설계를 하였고요. 두 번째는 캠퍼스를 통한다는 상징적 구심점, 그러니까 앞뒤 건물이 필로티가 되어 있고 동선을 연결했다고, 어, 설명되어 있습니다.
어, 모퉁이를 곡선으로 부드럽게 처리하거나 건물 내부에 어, 캠퍼스 전경이 한눈에 들어올게 하여 건물의 위엄을 다하였다. 이제 이런 형태는 아마 이제 꼬르비제 선생도 말했던 이제 건축적 경어법을 쓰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건물의 전면부에 넓은 유리창은 강렬한 햇빛을 흡수해 건물 내부에 빛의 향연을 연출하도록 하였다. 빛의 향연을 연출하도록 하였는데 그 로비 안에 이제 그 계단이 있습니다. 어, 구름이 하늘에 떠 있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그 계단의 리듬감하고, 어, 빛하고 이 연출이 오버랩되면서 이런 장관을 이루, 이루게 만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건물 전체는 아주 단순하면서도 이런 감동을 줄 수 있는 이런 요소들을 군데군데 넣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로비 후면부에는 모자이크 창 복도마다 햇빛의 온기를 불어넣도록 하였다. 후면부는 이제 서쪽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모자이크 창, 브리즈 솔레이를 어, 배치를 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건물에서 건물을 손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필로티로 설계를 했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좀 은유적 대비적 관계를 어, 이제 강화를 하지 않았나 생각되는데, 이제 무지개문과 본관사를 휘어져 들어오게 해서 무-, 당당한 본관을 만나게 하는 그런 이제 한국적인 배치가 어, 특별하다고 생각됩니다. 다른 꼬르비제 작품이나 뭐 학교 건물에 보면 이런 이제 연출은 좀 없었는데, 이거는 이제 꼬르비제 이제 사보의 주택의 건축적 산책로를 수평적으로 표현하지 않나 이런 생각 좀 생각됩니다. 그래서 가면서 대나무 숲을 지나서 하위 독수리 탑도 만나고 근학 이념을 다시 상기시켜주는 그런, 어, 요소로 배치를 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무지개문은 이제 효원, 금정, 하늘을 담는 창문이고요. 이제 이걸 지나서 독수리 탑도 만나고, 어, 본관을 만나게 할 수 있도록 동선을 유지, 유도를 하였고요. 그다음 무지개문의 백색 타원형 무지개 상부에 종이 매달려 있고 그 아래 이제 푸른 하늘과 구름, 부-, 금정산이 들여다 보인다, 이렇게 이제 근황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휘어져 들어오면 이제 건물을 만나고 그 시간적 간격을 두어서 기다림과 긴장감, 어, 이런 내용들을 느끼게 할 수 있도록 만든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어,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본관과 무지개의 대비적 구도인데, 여기 보시게 되면 아까 여기 경비실이 있었고 이쪽에 또 건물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무지개문 측면에 있는 경비실하고 이제 그 계곡 쪽에 있는 그 교수회관 두 개 다 이제 바닥에서 좀 떠 있는데 미련의 계곡에 정자처럼 하는 그런 느낌도 좀 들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출입구하고 시작점과 본관의 마지막 점에 형태적인 배치를 해서 대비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무지개 문 수직 방향, 타원형의 본관하고 수평 방향의 타원 효과, 어, 이런 형-, 대비를 만들어서 종 모양의 마스터 플랜하고 이제 무지개 문 사이의 종소리, 뭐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시각적인 게 청각적으로 이렇게 체험하게, 에, 하려고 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 세 번째는 이제 여기 이제 아까 동창이 휘어져 있는 창하고요. 서쪽에 이제 내부에 이제 들어가면 이런 큰 계단들이 있습니다. 지그재그형 계단, 그 캔틸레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쪽, 서쪽이 대비가 되면서 그 가운데 매개체로서 어, 이런 구름 계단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은, 캔버스의 은하수처럼 그 옆에 바로 미래의 계곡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계곡물처럼 중앙에 이제 구름 계단, 이것도 하늘에서 내려오고 계곡물도 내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인재를 세상으로 보내는 기억장치로 어, 하지 않았나 생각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 이제 건축 경험법 이제 하늘에 이제 도인들이 내려와서 무지개문을 통해서 어, 세상에 나가서 이제 인류를 위해서 봉사를 하라 하는 그런 개념에서 어, 디자인을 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제 그 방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이 이제 어, 서로 이제 반응을 하게 되면서 지금까지 이제 본관의 근학, 본장, 본관과 무지개문 사이에 근황 이념이 살아있고 또 살아있게 만드는 그런 특별한 어, 설계를 했다고 생각됩니다. 그 이제 설계 도면 작성에 대해서 이제 보면 김중업 연구소에서 작성을 하였는데 어, 여기 현장에서는 김일정 교수님이 계셨습니다. 이제 현장에 감독을 하시면서 실시 도면을 그렸고요. 본사에서는 윤두근 교수님이 설계를 하셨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투시도하고 그랬던 청사진 도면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칠 년 착공해서 시월 달에 이제 준공을 했는데 그 당시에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이제 이렇게 큰 건물을 지었고요. 그다음 사라고 태풍이 있어서 유리가 다 이제 어, 깨졌답니다. 근데 요걸 다시 하는 바람에 시월 달로 어, 건물을 지었답니다. 완공을 하자마자 밑에 공간이 모자란다고 사무실을 이제 넣어서 썼는데 그때 선생님이 노염을 대단했다고 이제 적혀 있습니다. 어, 박승기라는 분이 이제 무지개문 하는 게 기증을 하셨고 콘크리트 품질이 특별히 뛰어난데 그 당시에 이제 그 오십팔 학번 어, 졸업생들의 말을 들어보면 그 당 일제시대 때 방공호 건설공사가 많았답니다. 여기 이제 노동자들이 건물을 짓는데 참여를 했다는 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구십오 년까지 본관으로 사용하다가 지금은 인문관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칠십육 년도나 여러 가지 증개축이 있었는데 그 내용을 좀 보게 되면 팔십칠 년도에 이제 학생운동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 구름 계단에 학생들이 꽉 올라서서 이제 데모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캔틸레버로 가위자 형태로 됐는데 거기에 이제 이렇게 하중을 주는 바람에 기둥을 받치게 되었고요. 안전진단을 구십칠 년도에 받았는데 이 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등급을 받는 바람에 아, 이거를 건물 철거해야 되겠다 라는 이제 이야기가 나왔는데 다시 이제 부산건축가협회 한병우 건축가 선생님이 아, 이걸 보존을 해야 된다 꼭 학교에 견허를 하셔가지고 다시 이제 정밀 안전진단에서 어, D급을 받고 다시 이제 원형 복원을 하는 그 사업을 해서 이천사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원형 복원을 해가지고 지금 어, 등록문화재로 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에 무지개문하고 수의실도 같이 어, 지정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어, 근대 건축의 순례를 찾아오고 있고, 그 다음에 부마항쟁 십일육 그 민주화 운동에 이제 우리 부산대가 먼저 시작할 그 발상지라는 그 장소하고 이제 같이 연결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오십오 년도에 이제, 어, 기록에 따르면 이제 석조 건물에, 어, 김중업 선생님이 설계를 하셨다는 기록이 되어 있고요. 오십칠 년도에는 정부하고 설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십구 년도에 이제 본관이 이제 완공이 됐고요. 육십이 년도에 그 당시에 이제, 이제 김중업 선생님 덕분으로 학교 건물이 전부 다 모더니즘풍으로 어, 어, 계속 건립이 됐습니다. 초창기는 석재, 그 다음에 김중업 선생님을 경계로 모더니즘 건축물이 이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 당시 부산의 뭐 기사입니다. 구십팔 년도에 이제 디등을 와서 이제, 어, 철거하기로 했다는 내용이 있고요. 이천사 년도에 에, 부산대 인문관 다시 보존됐다는 내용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게 되면 여기 이제 이천사 년도에 복원을 할 때 이 창틀을 다 바꿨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투명한 차량이었는데 약간 반사 유리를 하는 바람에 이렇게 됐고요. 내부는 이제 냉난방 설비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요 뒤에 숲이 많아가지고 사실 브리즈 솔레이가 없었는데 이번 학장님께서 이 건물을 가치를 하시고 나무 숲을 다 잘라서 뒤에서 볼 때 이 이제 브리즈 솔레이가 잘 보일 수 있도록 했고요. 밑에 건물이 있었는데 다 원형 복원을 해서 다 원위치를 만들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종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경비실인데 바닥에 떠 있습니다. 그래서 휘어져 들어가면, 어, 인문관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상, 어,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